원이와 율이의 놀이. 오늘은 엄마와 함께 삼각형 땅 따먹기를 할 거예요.
원아, 오늘같이 추운 날은 밖에 나갈 수가 없잖아. 그치?
네.
원래 오늘 원이랑 같이 엄마가 그 도서관에 음악회 보러 가려고 그랬는데 너무 추워서 오늘 영하 19도까지 내려갔거든요, 아산은.
삐삐삐삐.
그래서 원이가 심심하다고 해서 뭘 하면 좋을까 하다가 원이랑 저랑 종종 하는 놀이예요. 원이가 어떻게 하는지 알려줄래?
네. 먼저 종이와 자, 펜 두 개를 준비합니다. 먼저 종이에 점을 찍습니다.
점을 예쁘게 찍어주세요. 그냥 찍고 싶은 곳에 아무데나 쭉, 쭉, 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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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톡. 점과 점을 두 개를 이어서 이렇게 선을 만들어주는 거예요.
점을 짜잔, 선이 다 이어졌어요.
네, 이렇게 점 두 개를 이어서 선을 쭉쭉쭉쭉쭉쭉 그어주고요. 자, 엄마랑 원이랑 가위바위보에서 누가 먼저 할지 정해볼게요. 자, 가위바위보!
안 내면 진다, 가위바위보.
주원이가 이겼으니까 주원이부터. 자, 여기서 원하는 거를 이어서 삼각형을 만들어주면 되는 거예요. 삼각형을 먼저 만드는 사람이 그 삼각형은 자기 땅이 되는 거죠. 자, 어디랑 어디랑 이을까? 이렇게. 그 다음 엄마 차례. 자, 이렇게 있으면 삼각형을 이렇게 만들 수가 있겠죠. 삼각형을 엄마 차례 하면은 이건 엄마 땅.
네.
힐링 여신 땅은 이렇게 별표를 할게요. 자, 그 다음에 이 점과 이 점을 이렇게 해볼게요. 자, 그 다음 주원이.
아니야. 뺏어갈지도 몰라. 뺏어갈지도 모르니까.
오, 삼각형 할 게 되게 많아지는데? 일단 그럼 엄마는 바깥쪽에 있는 삼각형을 만들게요.
잠깐.
그래서 삼각형 한 개, 엄마는
오. 잠깐.
점과 점. 그렇게 해도 돼.
아니야.
삼각형이니까 변이 세 개여야지.
아니, 잠깐. 뺏어갈지도 몰라.
어차피 뭐 순서대로 해야 되니까.
여기 있는데?
이렇게 해도 돼.
벌써 딱.
자, 주원이.
F 되게 작다.
그렇다면 엄마는 또 여기서 삼각형을 또 만들 수 있어요.
작은 곳에는 소문자를
자, 여기서 이렇게 점과 점을 이어주면 삼각형 엄마 땅.
대신 큰 땅이 생겨요.
그러네, 크네.
대문자 응?
<laughs> 그러면 엄마는 여기 있는 삼각형 엄마 땅.
F 소문자를 쓰고 이제 딴 데를 가봐요.
여기는 이제 삼각형 다 했으니까
여기도 삼각형 다.
없는 데는 새로 개척해야 돼.
응. 아, 여기 삼각형이 보이네.
자, 그다음에 여기까지 튀어나오면 안 돼.
응.
이거 원이에게 여기 방향 주는 거.
아, 이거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
이렇게 하면 헷갈리기 때문에. 그러면 엄마가 이렇게 눌러서 삼각형 만들어서 엄마 땅.
예, 큰 땅 생기네.
원이는 큰 땅을 위주로 <laughs> 만드는구나. 원이는 큰 땅이 많구나.
대문자 F.
자, 그다음 엄마.
보여, 보여. 여기 땅이 있네. 땅이 있어요. 아니,
엄마도 큰 땅 한번 만들어 보자.
그리고 여기도 있는데.
자, 그다음 원이.
이번엔 꼭 소문자 F를 써야지.
근데 거꾸로 썼어.
응?
<laughs> 이 대문자랑 같은 방향으로 써야 돼. 이렇게. 이렇게.
응, 아빠는 이렇게 만든다.
아니야, F 이렇게. 왼쪽으로 얘랑 방향이 똑같아.
죄송합니다.
<laughs> 아니야, 뭘 죄송해. 모를 수도 있지. 모를 때는 배워가면서 하는 거지.
잠깐.
예, 오, 예, 오, 예. 여기, 여기, 여기.
응, 아싸라미아, 콜롬비아.
콜롬비아. 자, 엄마.
콜롬비아?
안 나왔어.
콜롬비아? 콜롬비아?
콜롬비아.
콜롬비아?
오예, 엄마도.
콜롬비아?
응?
혹시, 아, 잠깐, 콜롬비아.
콜롬비아 커피가 맛있지?
검투사 싸우던 <laughs> 콜롬비아.
너 큰 땅을 한번 만들어 보겠어. 자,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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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 my god.
점과 점을 이어줘야 된다.
Oh my god. Oh my god.
가스레인지.
엄마 큰일 났습니다.
아닙니다. 삼각형은 언제든지 만들 수 있습니다. 점 3개만 있으면 만들 수 있습니다. 하나, 둘, 셋, 점 3개, 별 3개.
엄마가 만들려고 했잖아.
자, 바로 이렇게 만들 수 있어요. 자, 그 다음 원이. 맞습니다. 맞습니다. 그렇죠?
아니야.
왜?
더 큰 땅 만들래.
그러면 이거 엄마 먹으면 또 주원이는 또 한 개가 만들려면 또 걸릴 건데.
이거 걸리고.
여기 바로 있는 걸 안 주워 먹겠다는 거지?
잠깐만요. 잠깐만. 응? 보인다.
이렇게?
보인다.
점과 점. 삼각형 바로 못 만드는데 다 주시고요. 엄마는 여기 있던 거 바로
여기도 있네.
짜잔, 엄마 땅.
응. 아싸, 아싸르미아, 콜롬비아, 콜롬비아.
아하. 자, 원이 땅.
F, 이거,
아, 이거, 어? 원이랑 이거, 어? 엄마가 너무 잘해가지고.
콜롬비아 국립.
엄마가 이길 것 같은데.
엄마? 가져가세요.
자, 여기도 있어요. 잘 살펴보면은 요거만 이으면 삼각형이 돼.
아, 엄마? 근데 여기도 땅이 이렇게 있다고요.
그렇죠. 그거 주원이가 이제 만들어서 먹어야죠.
아니요? 싫어요. 응, 여기도 있어요.
그래요.
<laughs> 응, 여기 있어요. <laughs> 야.
자, 많아가지고 지금.
주원이는 지금 땅 두 개 만들려고.
자, 요것도 엄마가 먹을 수 있어.
그리고 응?
그러면 여기도 엄마 땅이 되네.
응.
엄마 땅 두 개 생겼다.
주원이도 땅, 응, 한, 응. 이거 세모고, 이거 삼각형이고, 또 한 개 더 만들 수 있어요.
F 써야지. 엄마 땅 할까?
아니요? <laughs>
<laughs> 일단 하고 싶은데 하세요.
여기.
엄마 이길 거예요.
어차피 주원이 찾았어요.
이거 삼각형 아니잖아요, 지금.
이.
선 그어야 되잖아요. 봐봐. 여기도 있잖아.
아하. 아하. 이거는 하나, 둘, <laughs> 셋, 네 개네, 저쪽은. 응? 응, F.
자.
주원이는
어떻게 하려고 그랬어?
여기점에서 이렇게.
그래, 그래. 이렇게 돼. 아, 따 조그만데. <laughs>
응? 잠깐만, 손이 여기.
아, 맞아, 맞아. 그럼 그게 삼각형이 되는 거니까. 와, 이거 엄청 조그맣네. 자, 여기 엄마 겁니다. 여기 있습니다, 별.
<laughs>
이따가 꼭 세워야 돼요.
응, 여기 있어요. 응, 여기 있어요. 응, 여기 있어요. 짜잔.
와, 대단하다, 대단하다.
응?
그럼 엄마가 여기랑 여기 연결해서 별 조그만 거 요거 있어요, 요거 있어요, 요거 있어요.
<laughs>
다 된가? 이거 끝났나?
아니요?
응?
응, 여기 있어요. 이점 있죠? 여기.
아, 맞네. 엄마 오빠인데. 잘 봅니다. 눈이 좋은가 봅니다.
F가 엄청 많네.
자, 이제 끝났어요. 자, 이제 원이와 엄마의 힐링 여신의 지금 이제 땅 따먹기가 끝났어요. 자, 뭐가 제일 많은 것 같지? 뭐가 더 많은 것 같지? 일단 우리 지금 세어봅시다. 원이의 땅은 F지? F와 별이 몇 개인지 세어볼게요. 별 한 개,
하나,
둘, 13, 14, 15, 16, 17, 18, 19, 20, 21, 22, 23, 24, 25, 26, 27, 28, 29, 30, 31, 32, 33, 34, 35. 35 맞지? 빠진 거 없지? 엄마 35개. 이제 원이 거 세어볼게요. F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11, 12, 13, 여섯, 27.
27.
27개야? 또 빠진 거 없어? 응, 27. 27! <laughs> 너무한 거 아니야? 지금 너무 이기고 싶어가지고 지금. 37을 적으면 어떻게 해요? 27이잖아요. 자, 35, 엄마 별 35 대 원이 27. 자, 엄마 승!
제가 안타깝게 졌습니다. 그래도 다음엔 꼭 이기고 말 거예요. 친구들도 부모님과 함께 땅 따먹기 함께 해보세요. 그럼 안녕!